놀자고 해볼게.
신의 선물 십사 회 바로.
원규가 지켜주려고 그랬는데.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제 개인적으로 참 고마운 친구가 있어요.
엠비씨 기황후에서 타나실리로 열연한 백진희 씨는 완벽한 악역 연기로 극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현재 엠비씨 트라이앵글에서도 멋진 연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수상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빨리 발표해 주시죠.
아, 네, 저도 이렇게 화려.
이어서 엘에프 모그 패셔니스타 상은 김희애 씨입니다.
적은 오늘이 처음입니다.
예, 이렇게 쭉 지켜보니까 어, 개인적으로 아, 예, 어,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아, 정말 예.
예.
이건 뭐 예.
전, 전도연 선배님 받으실 것 같습니다.
어, 예, 이래서 자리를 비우면 안 돼요.
뛰어난 노래 실력까지 선보이며 연기 천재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다채로운 연기를 통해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